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순복음 행복한 교회에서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우리의 찬양과 기도를 받아주시고 특히 무엇보다 하나님 이곳에 순복음 행복한 교회를 이곳에 세우신 목적과 계획과 이유가 있사오니 하나님 그 목적대로 이 순복음 교회, 순복음 행복한 교회가 쓰임받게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차고 넘치게 해주시고 아버지께서 맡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 더욱더 우리 권기수 목사님, 그리고 나의 목사님에게 하나님 능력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 힘 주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날마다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날마다 주님의 영광 나타내게 해주시고 아버지께서 맡긴 사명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 두 분 목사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그래서 하나님 이곳에서 예배 드릴 때마다 하나님 와서 함께하는 아픈 자들이 올 때마다 그리고 상처받은 영혼이 올 때마다 회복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서 하나님 이 교회가 더욱더 하나님 나라에 확장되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좋은 소문, 좋은, 좋은 소문나는 교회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상처받은 영혼들이 행복한 교회 와서 회복되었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고 하나님 잔치가 열려지는 귀한 잔치가 열려지는 교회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저희 겨자씨 예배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예배가 드리는 곳이라면 어디 곳에 달려갑니다. 하나님 예배를 회복하기 위해서 달려갑니다.
아멘.
주여 더욱 더더욱 하나님 우리 유세상 목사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멘.
우리를 이끌어가신 하나님 회장님이시며 리더이십니다. 하나님 지치지 않게 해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 회장님을 통하여서 많은 교회들이 회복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우리 회장, 회장님을 통해서 회복되면서 저희 강사 목사님들께서 함께 해주셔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 이 시간에 말씀 전해줄 주은혜 목사님이 함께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실 때 그 말씀이 하나님 말씀 되게 해주시고 그 말씀 듣고 깨닫고 우리들이 하나님 목회할 때에 그리고 하나님을 할 때에 힘받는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